아니 근데 이게 맞아?
이게 맞아?
<laughs> 양산 아니에요? 너무 예뻐.
원브랜드.
너무 귀여워 이렇게 있는 거. <laughs> 힘들어?
너는
너무 귀여워.
달달한 복숭아 아이스.
귀여워. 너 얼굴 나와야 돼? 아니? 절대 나오면 안 돼. 어떡해? 이렇게 보여줘.
짜증나고. 칼 조심. 전원.
이건 뭐야? 그냥 넣어주신 건가?
어. 딴딴딴딴.
아 너무 예뻐. 잠깐.
딴딴 따다단.
파스텔 2차 럭드 원우.
이거 진짜 이쁘다.
그치, 미쳤지. 이 새끼 꺼내기 싫어서 콜북 펼치는 거 봐.
그래 그럼. 어? 들킴?
<laughs> 진짜 쓰레기. 해봐.
행날 앨범 2개.
행날이 뭐야?
행복했던 날들이었다.
아.
달려.
뭘 원하시죠, 지금?
아무거나.
<laughs>
씨발, 아니, 씨발 여기 앨범 아무것도 없. 아니, 포카 아무것도 없음.
아, 진짜? 그래도 꼭 나왔으면 좋겠다는 사람이 있다면?
박재영.
<laughs>
박재영, 제발. 어딨노?
거기 사이에 있겠다. 봐봐, 잠깐만. 여기다 이렇게 넣어. 어?
몽키?
어.
박성진, 우리 빡빡이.
다음, 다음, 다음. 오! 어, 이거 똑같은 거네.
아까 피리 그건가?
중복.
이거 이렇게 세트야.
아.
애기 형 이렇게.
아, 헐, 너무 귀여워. 너무 커다란 박스. 이거면 되는 거 아니야? 네, 이렇게 해줘. 어? 누구?
뜬뜬 번운.
왔다.
이럴 수가. 완전 구성 개 똑같은데 그냥?
나 두근거리지 않아.
어, 어떻게 보여? 감사합니다.
아, 58분. 빨리, 빨리, 빨리. <laughs> 배달깡. <laughs> 뭐가 나왔을까요? 우와.
김시준.
김치전 원래 있었나? <laughs> 어디 무슨 집에 들어가시는 거예요? 맛있겠다. 근데 얼마나 달 건데? 아, 뭐야!
더 떠라?
<laughs>
콸콸콸. 밤새 먹으면 되는 거지?
명주향 버논이 지금 버논이 됐어.
혼자 다 먹게 생긴 거야 이거 지금.
자, 아, 매워.
가까이 와주시겠어요? 딴딴.
아, 진짜 또 중복이네. 와, 진짜로. One side 3개인데.
진심.
맞아. 아, 근데 나도 사이드 원운이 있는데.
Hi.
어, 호시 나왔다, 호시.
오.
대박.
설마. 원.
원우 나왔다.
우.
와, 근데 진짜 중복 심하다. 아니, 나 럭드 뽑을 때도.
Wow.
야, 마지막!
Last.
이도겸. 야, 나 도겸이.
도겸장이네.
<laughs> 아니, 나 도겸 자비인 건 둘째치고 이거 지금.
17장 중에 원우 한 장.
짠!
Wow.
<laughs> 어머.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그러네. 터졌다. 귀여워. 이렇게 이렇게. 아, 귀여워. 예뻐, 예뻐. 꼼꼼 사인. 헐.
벨이랑 그치?
열쇠도 귀엽다. 잘 시켰네.
하나. 아까 제가 봤던 그림이랑 좀 다른데 모르겠다. 왜 이러는 거야? 하, 망했다. 진짜 망했다.
뭐 열심히 찍.
맞아.
갖고 싶어. 하늘 사진만 들어가는 거 아니야? <laughs> 저는 이것만 받았거든요. 응. 귀여워.
아, 하고 있어.
아, 너무 예뻐. 왜 이렇게 사랑스러운 거야, 진짜? 아, 이거 뜯을 때 찍었어야 되는데. 여기. 응. 근데 이거 장수? 귀여워. 헐.
어떻게 하는 거야?
안 돼, 나와. <laughs> 아, 나왔다. 귀여워.
아, 이거 밑에 다 이렇게 되나 봐.
아, 원래 그런 건가?
응. 같은 짤이네.
어, 똑같은 거잖아. <laughs>
<laughs> 귀여워.
어, 난 뽑아도 안 나오더라. 지금 현장을. <laughs>
진심 충격적이야.
님 죽이는 상상. <laughs> 미쳤다. 완전, 완전.